지난해 이월부터 시범 운영 중인 첨단 BRT 정류장입니다. 반개방형 정육면체 모양으로 비나 바람을 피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무선 인터넷과 버스 정보 안내시설 등의 각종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세종시 세 개 정류장에서 시범 운영 중인데 올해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 모두 열세 개 정류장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아직 입주가 시작되지 않은 오, 육 생활권을 뺀 일, 이, 삼, 사 생활권에 있는 BRT 정류장이 대상입니다.
일, 이, 삼, 사 생활권 총 이십육 개소이며 이천십구 년 올해 구월에 착공을 하여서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시범 운영 기간에 제기된 문제점은 개선될 예정입니다. 승객 안전을 위해 승강장 스크린도어 방식을 현재 하부 구동형에서 지하철과 같은 상부 구동형으로 바꾸고 굴절버스 시범 운행 때 지적된 교통약자의 승하차 편리를 위해 버스 승강기와 승강장의 높이를 맞추는 작업이 이뤄집니다. 또 이용자 편의를 위해 정류장에 냉온열 의자를 설치하고 응급 상황에 대비한 소화기나 비상전화도 비치됩니다. 또 행복도시 BRT의 특성을 살린 자체 상표 개발을 통해 이미지와 인지도를 높여나가는 계획도 구상 중입니다. 이를 위해 관련 연구 용역을 추진해 연내 상표 개발을 마친다는 계획입니다.
BRT 이용자의 인지도와 이미지 제고를 위해 차량과 정류장의 디자인과 명칭, 색상 등에 대한 고유 브랜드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편 세종도시교통공사는 지난 일월 행복도시 BRT 도로에 투입될 대용량 첨단 BRT 차종을 최종 선정한 가운데 올해 하반기 중 네 대를 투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우순입니다.